왕으로서 7년 반 동안을 다스린 곳입니다. 그다음 베들레헴. 자, 제가 왜 베들레까지만 썼을까요? 햄을 쓰니까 바다까지 글자가 넘어가서 그냥 베들레까지만 썼어요. 여러분 베들레까지만 써도 알아들으실 것 같아서 <laughs> 베들레 하면 뒤에 햄자가 자연으로 생각이 나시죠? 그러니까 저곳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입니다. 그 다음 그 위에 예루살렘. 자, 저기는 렘자를 써도 바다로 안 넘어갔어요. 그래서 렘자를 쓴 거예요. <laughs> 자, 그 위에 베델. 자, 이 가운데에 라마가 있습니다. 자, 베델, 실로, 세겜, 사마리아, 길보아. 이렇게 해서 이런 순서대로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 가셔서 다시 한번 이거를 이제 한번 다시 또 그리는 연습을 해보세요. 제가 드린 지도에 이런 순서대로 한번 쭉 그려보시면 이거를 한 두세 번 정도만 해보세요. 그러니까 외우는 것까지 외우셔도 더 좋죠. 근데 외우지 않더라도 두세 번만 쭉 해보면 나중에 아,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 주변 국가가 돼 있고, 아, 여기에 이런 나라들이 이런 도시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대충 이런 지형으로 돼 있겠구나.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느 정도 머릿속에 그려놓고 성경을 보잖아요. 그러면 정말 성경을 보는 게 달라 보일 거예요. 정말 달라요. 근데 이걸 알고 보는 거랑 안 거랑 진짜 달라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7월 아마 초까지 이 강의를 할 거잖아요. 이거 강의를 끝나고 계속 듣다 보면, 그리고 나서 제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성경을 보게 되면 이 강의를 듣기 전에 보던 성경과 이 강의가 끝난 뒤에 보는 성경은 많이 다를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지막까지 잘 참석해 주시고 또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되게 감동하고 있어요, 사실은. 왜냐하면 여러분들 수요일 날도 교회 오시는 분도 있고, 또 토요일 날도 이 시간부터 와서 저녁까지 다 하잖아요. 또 주일 날도 하죠. 그리고 여러분 직장이 있죠. 그리고 여러분 공부도 해야 돼요. 학생들은 공부해야 되고, 그리고 주일 날 또 하루 종일 있어요. 여러분들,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 오는 자체가 솔직히 제 속으로는 되게 존경하는 마음도 있고 되게 훌륭하다는 생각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저도 준비를 많이 해요. 왜냐하면 저도 사실은 바쁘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귀한 시간을 내고 오시는데 내가 이 시간을 소홀히 할 수 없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저도 그렇고 저희 아내도 그렇고 이 시간에 많이 투자를 하려고 해요. 여러분들 귀한 시간을 내서 오셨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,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, 저는 여러분들한테 공부나 정보를 가르쳐 주려는 게 아니에요. 제가 가르쳐 드리는 내용들이 어쩌면 오류가 있을 수도 있겠죠. 어쩌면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적어도 여러분들 마음에 아, 공부를 해야겠구나. 그리고 아, 이거 좀 더 내가 이거 잘 알면 잘 쓸 수 있구나. 그리고 여러분 중에서는 그 학생의 교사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또 뭐 할 사람들도 있겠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아서 잘 전달해 준다면, 제가 주는 저의 이런 자료들을 주는 이유가 뭐냐면, 구글어스 막 이렇게 계속 또 올려주는 이유가 뭐냐면, 여러분들 그런 자료를 활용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건 되게 작은 건데 여러분들이 그걸 가지고 나중에 활용을 하시고, 그리고 훨씬 좋은 교사들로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변 사람들한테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 주는 지난주에 제가 숙제를 냈기 때문에 그냥 그 숙제를 해서 창조와 졸장 시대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세요?